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증거가 에스겔 삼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나일강을 마르게 하고 악한 자의 손으로 그 땅을 팔리라 라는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제로 이집트에서 나일강이 점점 말라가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업이 무너지고 어업이 어려워지면서 수천 년 동안 이집트의 생명줄이었던 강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는 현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면이 단순히 기후변화 때문일까요? 아니면 성경이 이미 경고한 마지막 때의 징조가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나일강의 변화와 성경의 예언을 연결해서 함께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최고의 대학교 중 한 곳인 히브리 대학교의 고고학과 교수님이신 요셉 가르핑겔 박사님의 저서와 연구 내용을 참고하여 고대 성경의 기록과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어떻게 맞닿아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마지막 때 주님께서 주시는 깨달음과 평안을 얻으시길 소망합니다. 우선 요셉 카르핑겔 박사님은 최근 보도된 자료들을 인용하며 나일강의 수위가 카이로 인근에서 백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사실 나일강은 고대부터 이집트의 생명줄이라 불리며 매년 범람을 통해 비옥한 흙과 풍부한 물을 공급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집트 문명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번성한 농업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강이 가져다주는 수확은 왕궁의 창고를 가득 채웠고 어부들은 끊임없이 이 강물을 따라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기후변화의 여파로 강수량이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에티오피아가 그랜드 에티오피안 르네상스 댐을 건설하고 본격 가동에 들어가면서 하류 국가인 이집트는 심각한 물 부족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 언론은 이집트가 물 전쟁의 위기에 직면했다라고 보도할 정도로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논밭에 물을 대지 못해 곡식이 시들어가고 있고 어부들은 물고기가 줄어든 강에서 빈 그물을 들고 돌아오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한때 풍요의 상징이었던 강이 이제는 메마름과 위기의 상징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성경이 이미 경고했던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사야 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며 애굽 시냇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강가의 초장과 나일강 어귀에 파종한 밭이 다 말라서 날려 없어질 것이며 아무것도 없으리라. 즉 나일강의 수위 저하와 농업, 어업의 붕괴가 단순한 시대적 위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성경적 징조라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 삼십 장 십이 절은 이 마지막 때의 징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일강을 마르게 하고 악한 자의 손으로 그 땅을 팔리니 내가 그 땅과 그 충만한 것을 외인의 손에 파괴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고대의 비유가 아니라 오늘날 이집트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지금 나일강은 점점 줄어들고 농업과 어업이 무너지고 있으며 그 결과 이집트 경제가 약화되어 그곳의 유물과 땅 그리고 특산물들이 외국 자본, 특히 중국의 손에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항만 운영권과 주요 산업권까지 외국 기업들이 장악하면서 성경이 말한 외인의 손에 파괴되리라 라는 장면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 가르핀겔 박사님도 이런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사실 성경이 기록되던 시대에는 이집트가 메소포타미아보다도 더 강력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에게 이집트가 무너진다 라는 말은 믿기 어려운 이야기로 들렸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마지막 때의 이집트는 과거의 영화와는 달리 초라한 국가로 전락했고, 이는 오히려 성경 예언의 성취가 얼마나 정확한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집트의 몰락과 나일강의 변화는 오늘날 갑자기 생긴 일이 아닙니다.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파라오 시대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들을 깨뜨리시며 당신의 주권을 드러내셨습니다. 출애굽기의 첫 번째 재앙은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는 것이었는데, 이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이집트가 신처럼 섬기던 나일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고대인들에게 매우 충격적이었고, 강을 통해 번성하던 제국이 하루아침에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사람이 붙들고 있던 생명줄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직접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우상 문화는 단순히 고대의 역사가 아니라 지금까지도 다양한 형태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파라오 시대의 신으로 섬김을 받던 태양신 라, 오시리스와 이시스, 아누비스, 호루스의 눈 같은 상징들은 오늘날에도 영화나 드라마, 대중음악 무대, 패션과 액세서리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또한 앙크 모양의 목걸이나 반지, 스카라베 모양의 부적은 행운과 보호를 상징한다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심지어 웰빙이나 영성 코너에서는 이집트 부적이나 타로 카드가 에너지 정화, 영적 보호라는 식으로 소개되기도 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단순히 멋있어 보이는 장식품이라 생각하지만 성경의 시각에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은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리리라 라고 선포했고, 에스겔 삼십 장 십삼 절은 애굽의 우상들을 멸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즉 겉으로는 문화적 요소 같아 보여도 그것의 의미와 의지를 두는 순간 마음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을 변함없이 주고 계십니다. 이렇듯 파라오 시대의 원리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고대에는 나일강과 수많은 신상들이 사람들의 의지처였고, 오늘날에는 그 상징들이 단순히 형태만 바뀌어 대중문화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상이 다른 얼굴을 하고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들을 무너뜨리시고 오직 자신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대 이집트 사람들만을 향해 우상 숭배를 경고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모든 것들을 동일하게 우상으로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세상에서 멋지고 대단해 보이는 상징일지라도 혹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지위와 성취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리에 놓이면 곧바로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는 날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혹시 화려한 외적인 조건이나 재물이 내 마음의 안식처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보이지 않는 우상이 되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흐리게 만드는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참된 힘과 보호는 눈에 보이는 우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만 온전히 드러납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나일강의 메마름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단순히 자연적 재앙이나 사회적 문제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전 인류에게 주시는 강력한 영적 알림과도 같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의지하는 모든 헛된 대상을 흔드시고 인간이 쌓아 올린 교만을 무너뜨리심으로써 결국 다시금 자신에게로 돌아오도록 부르시고 계십니다. 성경은 이미 오래전에 이 장면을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애굽 시냇물들은 줄어들고 마르며 파종한 밭이 다 말라서 날려 없어질 것이며 라고 기록하며 하나님께서 풍요를 절대화한 이집트의 교만을 꺾으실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목도하는 현실 역시 이 말씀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재물과 성공, 그리고 사람들이 의지하는 각종 상징들은 결코 영원히 붙들 수 있는 힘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통해 오직 한 가지 진리를 드러내십니다. 영원한 구원과 능력은 다른 어떤 데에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물론 어떤 이들은 이렇게 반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나일강이 줄어드는 건 단순히 기후변화와 댐 건설 때문이지 성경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이는 겉으로 보면 충분히 타당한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순히 자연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라는 책이 아니라 그 현상 뒤에 감추어진 영적 의미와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줍니다. 기후변화라는 원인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드러나는 결과가 성경의 말씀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는 사실은 우연으로만 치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성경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라는 근본적인 의미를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집트 문화나 상징이 영화나 패션에 쓰이는 게 뭐가 문제냐? 그냥 멋있으니까 차용하는 것뿐이지 않느냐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마음의 기대와 신뢰를 두는 것을 우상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단순히 장식품이나 유행처럼 보이지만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보호나 행운을 의지하게 될 때에 이미 마음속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문화 같아 보여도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의지처가 되는 순간 영적인 위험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이런 상징들에 대해 경계하며 우리의 시선이 언제나 오직 하나님께 고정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소개해드린 조셉 카르핑겔 박사님도 본인의 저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도하는 나일강의 위기, 이집트의 몰락, 그리고 우상이 문화 속에서 되살아나는 현상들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이 마지막 때를 알리는 분명한 징조입니다. 성경의 예언이 역사와 현실 속에서 이렇게 정확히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재림이 결코 멀지 않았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우리가 깨어 준비해야 할 때이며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붙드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나일강의 메마름은 단순히 고대의 한 강이 쇠퇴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직접 심판하시는 살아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나일강이 더 이상 이집트의 생명줄이 되지 못하게 된 이유는 단순히 정치적 실수나 외부의 압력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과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한 교만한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실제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거듭 강조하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일강의 쇠퇴와 이집트의 몰락을 단순히 역사적 사실이나 기후적 현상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으며 교만과 우상숭배 속에 살아가는 민족이 결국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를 보여주는 영적 경고의 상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만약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분의 뜻을 거절한 채 안일하게 살아간다면 나일강처럼 메마름과 몰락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돌이키고 말씀 앞에 바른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은 이와 같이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주님 앞에 설 그날에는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까지도 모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결과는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천국이며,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아래 영원한 형벌을 받는 지옥입니다. 즉 나일강의 메마름은 우리에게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지옥은 단순한 상징이나 비유가 아닙니다. 성경은 지옥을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 울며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곳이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과 끝없는 고통, 그리고 소망 없는 절망이 기다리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끝까지 무시한 자들이 맞이할 최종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가올 심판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삶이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 속에서 가장 연약한 이웃들을 섬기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메시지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회적으로 가장 소외된 이웃인 발달장애인 형제자매들을 꾸준히 섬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튜브 사역을 통해 발생한 수익으로 장애인 재활 작업장에 간식을 전달해 왔는데, 어느 날 예배에 참여했을 때 발달장애인 분들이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그때 원장님께서 이분들은 공연장 출입이 제한되어 음악을 접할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이렇게 기쁘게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장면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희는 음악 전공자들과 함께 그분들의 예배 자리에 직접 찾아가 찬양을 연주하고 음악 치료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사역을 감당하기에는 재정적으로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서 외롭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앞으로는 더 노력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조엘 크레이머 박사님의 말씀처럼 이 사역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종말을 준비하는 삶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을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즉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자를 위해 한 그 모든 섬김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으신다고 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이 사역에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함께 동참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일시 후원 방법도 있고요. 정기 후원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정기 후원은 단 한 번의 결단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찬양의 연주를 진행하다 보면 발달장애인 분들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실 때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일시 후원 및 정기 후원을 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 놓았으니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초림하실 때에는 십자가 죽음을 당하셨지만 다시 오실 재림주로 오실 때에는 무섭게 심판하시러 오신다고 하신 예수님께 바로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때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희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무엇을 했느냐? 그 질문에 우리 모두 예 주님, 저는 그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지쳤을 땐 함께 마음 나누고, 그대가 쓰러질 땐 함께 어깨를 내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아파할 땐 함께 온길 나누고, 그대가 힘겨울 땐 함께 용기를 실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야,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 그대가 병자일 때 벗이 돼주고 그대가 어둠일 때 우린 눈이 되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